안녕하십니까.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의 공지사항에 지금 걸려 있는데요. 나쁜 포괄적 차별금지법, 평등기본법 제정 결사반대 서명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거 반대하는 서명을 좀 해달라. 목회자, 교수, 의료인, 법조인, 일반인 이렇게 체크하시고 네, 서명하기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서명 결과는 지역구별로 국회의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아직 서명 안 하신 분들은, 동의하시는 분들은 서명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성명서 보기 보실 수도 있고, 다시 내일이나 모레쯤 시간을 두고 한 번 더 세부적인 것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것만 여기 되어 있는 문구만 소개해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건강한 가정을 해체하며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을 파괴할 뿐 아니라 헌법을 위반하여 신앙과 양심, 학문과 표현의 자유를 명백히 침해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사람들을 누구나 평등하게 잘 살아야 되는 이 인권을 생각하면서 만든 차별금지법인데, 이 차별을 하지 말자는 이 금지법이 건강한 가정을 해체를 시킨다. 오히려 건강한 가정을 세워주는 그런 용도로 차별금지법이 사용되는 게 아니라 건강한 가정을 해체를 하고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을 파괴해버리고 차별하는 거를 못하게 하는데 어떻게 세상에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을 파괴하게 되는 걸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강행한다면 다음 세대의 바른 가치관과 윤리관을 물려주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건강한 미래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웠던 선조의 뜻을 따라 결사투쟁할 것을 엄중히 밝힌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실 텐데 간단하게만 얘기하면 건강한 가정을 해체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 포괄적 차별금지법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성적 지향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저희 자국민우선 국민행동 입장에서는 인종 이런 부분이 있겠죠. 자국민우선 국민행동 입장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은 외국인이 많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대한민국 국민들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임금도 오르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을 보호하고 싶습니다. 다른 외국인들을 더 이상 들이지 마십시오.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인종차별이다. 너 인종차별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슬람은 지금 최근에도 전쟁을 일으키면서 그런 부분이 뉴스에도 나오고 있는데, 이슬람의 그 가지고 있는 그 사상, 그 반대한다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게 차별금지법 뭐 이렇게 걸린 부분이 있는 거고, 특히나 기독교인 분들 입장에서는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엄연히 그 대부분의 많은 동성애적인 생각을 갖고 있던 사람들도 대부분 다 이성애로 돌아오고 이렇게 하는 부분인데, 잠깐 젊었을 때 착각하고 그렇게 해서 동성애 잠깐 빠졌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아예 동성애에서 다시 이성애로 돌아올 수 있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아버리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내일이나 모레쯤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국가인권위원회에서나 이런 행동들은 고의적으로 이 진실을 감춥니다. 이 동성애를 통해서 정말로 에이즈가 확산이 되는 게 맞는데 그들의 삶이 피폐해지고 정말 그 가정이 망하고 본인 스스로도 망하고 그리고 탈동성애하는 사람도 실제로 생기고 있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가정이 해체가 되는 거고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인 도덕이 완전히 막 파괴돼 버리는 거고, 이 말이 맞는 거고, 헌법을 위반해 신앙과 양심, 학문과 표현의 자유를 명백히 침해한다. 이게 저희들이 얘기하는 지금 현재도 동성애를 얼마든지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자유롭게 지금 할 수 있는데, 동성애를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동성애에 대한 폐해가 있고 실제적인 의학적인 데이터를 통해서도 선천적이지도 않고 동성애를 한 그 사람들의 어마어마하게 많은 각종 성병과 가장 심각한 에이즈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하지 말아라, 자녀에게 하지 말아라, 동생에게 하지 말아라, 친구에게 하지 말아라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지 못하게 되는, 표현의 자유도 명백히 침해되는 부분이고, 학문도 동성애를 얼마든지 심리학적이든 의학적이든 치료할 수 있기 위해서 학문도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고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돼야 되는데 그냥 차별이기 때문에 하지 마라. 그럼 명백히 이런 자유를 침해하는 게 맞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기독교인 입장에서는 지금 봤을 때 종교 시설들이 있단 말이에요. 기독교적인 시설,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통해서 만든 뭐 신학교가 있을 수 있겠고, 아니면 여러 가지 병원이나 이런 뭐 미션 스쿨이나 이런 기독교적인 이념을 가지고 만든 그런 단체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도 강압적으로 그 기독교에서 받아들이지 않는 동성애자들을 일정 부분 무조건 뭐 받아들여라, 직원으로 채용해라, 이렇게 안 그러면 처벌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기독교인들의 신앙 양심상 어떻게든 동성애자들을 탈동성애해서 그들을 그렇게 돌려주게끔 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거를 기독교를 계속해서 억압하고 탄압하기 위한 수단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뭐 지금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기독교에서 그렇게 뭐 나서서 반대하거나 뭐 그러지 않았었지만 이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강제적으로 억압하겠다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기독교 쪽에서도 말이 많은 부분이 있는 건데, 네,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뭐 지나가면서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반대금지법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반대금지법, 차별금지법이 아니라 반대금지법. 아니 내가 반대도 할 수 있는 거 아니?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네 생각은 그럴지 모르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이 얘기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예 그냥 입을 봉해버리고 뭐 처벌하겠다라고 하고 강압적으로 민주라고 얘기하지만 민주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어떤 힘으로, 강압적인 힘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서명을 해주시고 자국민 우선 국민행동 유튜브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고 특히 이미 구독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많이 눌러주시면 더 많이 공유가 돼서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나쁜 포괄적 차별금지법 결사반대 서명에 동참하실 분들은 꼭 동참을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